십삼 점 일 패치 본섭 적용. 버프된 챔피언은 여섯 명, 너프된 챔피언도 여섯 명, 조정된 챔피언은 두 명, 조정된 시스템은 일곱 개입니다. 그렇다면 go! 먼저 버프 챔피언부터 알아보시죠. 첫 번째 버프 챔피언은 샤코입니다. Q스킬의 마나 소모량이 감소되고 Q스킬의 백 어택 데미지가 추가됩니다. 그리고 E스킬의 에이디 계수가 상승합니다. 두 번째 버프 챔피언은 제이스입니다. 먼저 공격력이 상승합니다. 다음 Q스킬 망치의 데미지가 증가하고 W스킬 망치의 틱당 피해량이 증가합니다. 둘 다 변신 전 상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세 번째 버프 챔피언은 리산드라입니다. 먼저 리산드라의 성장 체력이 상승합니다. 다음 Q스킬의 둔화율이 상승하고 W스킬의 쿨타임이 감소합니다. 네 번째 버프 챔피언은 사이온입니다. 먼저 사이온의 기본 체력이 상승합니다. 다음 Q스킬 차징의 최대 데미지가 증가합니다. 다섯 번째 버프 챔피언은 자야입니다. 먼저 자야의 기본 공격 속도와 공격 속도의 개수가 상승합니다. 여섯 번째 버프 챔피언은 트위스티드 페이트입니다. 먼저 Q스킬의 쿨타임이 감소하고 W스킬 블루카드의 에이피 개수와 레드카드의 에이피 개수가 상승합니다. 그렇다면 너프 챔피언 차례입니다. 첫 번째 너프 챔피언은 아트록스입니다. 패시브의 대상 최대 체력에 물리 피해를 입히는 수치가 감소합니다. 다음 궁극기 시전 시 E스킬의 치유량이 감소됩니다. 다음 궁극기 시전 시 이동 속도가 감소됩니다. 두 번째 너프 챔피언은 닥터 문도 박사입니다. 먼저 기본 체력이 감소합니다. 다음 성장 방어력이 감소합니다. 다음 E스킬의 추가 공격력이 감소합니다. 세 번째 너프 챔피언은 피오라입니다. 먼저 패시브 관련 데미지가 감소합니다. 대상 최대 체력의 퍼센트 데미지 관련 수치입니다. 다음 Q스킬의 추가 공격력 개수가 감소합니다. 네 번째 너프 챔피언은 크산테입니다. 먼저 크산테의 기본 이동 속도가 감소합니다. 다음 패시브의 표식 관련 피해량이 감소합니다. 다음 W스킬의 적 최대 체력에 비례한 물리 피해 수치가 감소합니다. 다섯 번째 너프 챔피언은 유미입니다. Q스킬의 데미지가 감소합니다. 여섯 번째 너프 챔피언은 제리입니다. 먼저 성장 공격력이 감소합니다. 다음 Q스킬의 데미지가 감소합니다. 다음은 조정된 챔피언입니다. 첫 번째로 조정된 챔피언은 람머스입니다. 먼저 공격력이 감소하고 기본 체력도 감소합니다. 다음 W스킬의 방어력이 증가하는 수치가 감소하는데 수치는 이렇습니다. 두 번째로 조정된 챔피언은 잭스입니다. 먼저 잭스의 모든 스킬 아이콘이 새롭게 변경됩니다. 다음 Q스킬에 붙어있던 개수가 삭제됩니다. 다음 W스킬에는 이펙트가 변경되고 E스킬 역시 이렇게 메커니즘이 변경되는군요. 마지막 궁극기 쿵쿵따는 변화가 꽤 큽니다. 먼저 신규 효과가 생겨납니다. 스킬을 사용하면 잭스가 랜턴을 휘둘러 주변 적에게 마법 피해를 입히고 챔피언에게 적중 시 추가 방마저를 획득합니다. 또한 쿵쿵따가 쿵따로 변경되는군요. 자세한 내용은 이렇게 수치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부터는 시스템 조정 관련 소식입니다. 네 개의 아이템이 버프되고 한 개의 룬이 너프, 두 개의 아이템이 리워크됩니다. 자, 여기까지 간단히 십삼 점 일 패치에 대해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일월 십일일 오전 여섯 시에 이천이십삼 시즌이 시작된다고 하는데 모두 화이팅 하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 써드롤 백과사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